여러분들은 몸에 털이 많은 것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건 호불호가 많이 갈릴 수 있을 겁니다. 멋지게 기른 턱수염과 구레나룻을 부러워하는 분도 있을 거고, 이태리 남자들처럼 구릿빛 피부에 수북한 가슴털을 동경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요. 반대로 면도하기 귀찮아하는 사람들은 아예 털이 안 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할 겁니다. 제가 그런 생각하거든요. 팔에는 아예 솜털도 하나 없고 다리에도 보일락말락 털이 거의 없는 편이라서요. 코 위로 조금 턱 아래로 조금 구레나룻 비슷한 솜털도 없고요. 그래서 면도할 때 수염이 없어서 다치는 경우가 많으니까 성가셔서 아예 안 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또 요즘은 반바지 입으려고 다리털을 아예 제모하는 남성분들도 많이 보이고요. 그런데 남녀 모두를 불문하고 여성에게 털이 많은 걸 매력적으로 보는 시각은 거의 드물 겁니다. 늘씬하고 예쁜 여성도 미니스커트를 입었는데 다리털이 수북하게 보인다면 남자가 여장한 것 아니냐는 오해를 받을 수도 있고요. 여성분들 스스로가 털이 보인다는 것에 많이 스트레스를 느끼고 제모용품을 철저하게 사용하거나 영구 제모를 하죠. 그래도 한국 여성분들은 대체적으로 팔에 솜털만 약간 있거나 스타킹을 신으면 눈에 안 띄는 분들이 많아서 하루 일과처럼 매일매일 제모를 하는 경우는 드뭅니다. 하지만 시선을 돌려 서구권 유럽 쪽으로 가면 한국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털의 향연이 펼쳐집니다. 남성들의 경우 콧수염, 턱수염, 구레나룻은 물론이고 뺨 전체에 수염이 자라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대부분 가슴엔 고릴라처럼 털이 수북하게 쌓여 있고요. 그럼 서구권 여성들은 어떨까요? 눈부신 태양 아래 날 보고 환하게 웃으며 머리를 쓸어 올리는 유럽 미녀를 보면 황금빛이나 붉은 갈색의 미세한 잔털들이 함께 물결치듯 빛나는 모습. 오늘은 이런 체모와 얽힌 내용을 풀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한국 남자 생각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건 털없는 매끈한 피부였다는 유럽 미녀의 이야기를 소개해보겠습니다. 서구권 여자들은 털이 많은 남자를 좋아한다고 생각하나요? 천만에요. 그건 잘못된 선입견이랍니다. 털없는 매끈한 남자들의 피부에 매력을 느끼는 여성들이 많은걸요. 아마 서구권 여성들에겐 10대 후반부터 정말 많이 신경 쓰는 일이 제모일 거예요. 팔과 겨드랑이, 허벅지, 종아리는 물론이고 어떤 여자들은 어깨와 등 배까지 제모할 필요가 있어요. 비키니라인 제모도 항상 신경 써야 하는 건 물론이고요. 참 성가시고 불편한 일이에요. 겨울을 제외하면 거의 매일매일 신경 써야 하는 거니까 그래도 스커트를 입을 때 길고 매끈한 다리를 뽐내고 싶고 비키니를 입었을 때 보기 흉한 건 싫으니까요. 난 언제나 남자의 깔끔하게 면도한 턱선 그리고 털 하나 없이 매끈한 팔과 손을 매력적이라 생각했어요. 자기관리에 철저한 남자들만 그게 가능하니까요. 턱수염과 콧수염, 뺨 가득한 수염 가슴과 팔에 수북한 털은 거부감을 들게 했어요. 자기관리 안 하는 무신경한 남자로 느껴지거든요.
이런 나만의 기준 때문이었을까요? 한국에 가서 혼자 착각에 빠져 넘어가 버린 일이 있었답니다. 난 대학을 졸업하면서 동아시아 쪽과 여러 사업을 하는 삼촌의 회사에서 일을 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삼촌의 수행비서 역으로 한국을 처음 가보게 되었답니다. 인천공항에 삼촌의 사업 파트너가 마중을 나왔어요. 그는 멋진 수트가 어울리는 수염 하나 없는 말끔한 얼굴의 젊은 남자였죠. 거기서 그가 내미는 손에 난 시선을 뺏겼답니다. 크고 긴 손이 잔 털 하나 없이 매끈한 거 있죠? 손까지 세심하게 관리할 줄 아는 사람이라고 생각했고 그에게 호기심이 생겼어요. 그가 안내하는 장소와 음식점은 부담스럽지 않고 편안하면서도 한국에는 이런 곳이 있구나 하고 감탄하게 만들었습니다. 동행하는 내내 이런저런 재미난 이야기를 해줘서 더욱 즐거웠고요. 한국에 온 3일째 그의 사무실에서 업무 협의를 마쳤어요. 삼촌은 나머지 절차를 내게 맡기고 일본의 거래처들과 업무를 진행하러 가서 4일 뒤에 오겠다고 했어요. 처음 해외 거래를 하는 내가 부담 없이 경험을 쌓고 여행 기분도 내도록 배려해 주신 거죠. 난 그의 사무실에서 세부적인 내용을 마무리하고 있었는데 그가 책장 위쪽 자료를 꺼내려고 셔츠 단추를 풀고 소매를 올리는 순간 티 하나 없어 보이는 매끈한 팔뚝이 보이지 뭐예요. 난 눈을 뗄 수 없었어요. 그가 내 앞에 앉아 설명을 하는 동안에도 내 시선은 온통 그의 팔과 손에 가 있었죠. 뭔가 비밀스럽게 훔쳐보는 기분. 그날 저녁은 그가 계약을 축하하는 뜻에서 멋진 곳으로 안내하겠다고 했어요. 서울의 야경이 아름답게 보이는 근사한 레스토랑이었죠. 난 식사를 하는 동안에도 자꾸 그의 팔을 쳐다보게 되고 그도 그 시선을 느꼈는지 내게 말했어요. 자기 팔이 이상하냐고요. 나도 모르게 이런 소리를 했답니다. 매일 손과 팔을 제모하는 거예요? 내 참 엉뚱한 질문이었죠. 그는 잠시 멍한 얼굴을 하더니 웃음을 터뜨렸어요. 왜 그런 질문을 하냐면서요. 난 솔직하게 말했죠. 당신 손과 팔이 너무 매끈해서 궁금했다고요. 그런데 갑자기 그가 블레이저를 벗고 셔츠 소매를 걷어올리더니 내 쪽으로 팔을 내밀면서 말했어요. 만져볼래요? 난 순간 당황스러우면서도 그의 거침없는 행동에 가슴이 두근거렸답니다. 그리고 나도 모르게 손을 뻗어 그의 팔을 만져봤어요. 털 하나 없이 내 살결보다 매끄러운 감촉에 깜짝 놀랐죠. 어느새 그의 손등을 만지고 있을 때도 솜털 하나 느껴지지 않았고요. 그러자 그는 내 손을 꼭 잡았답니다. 난 또 심장이 콩닥거리고 있었죠. 그리고 서로 눈이 마주쳤어요. 그때까지 정중하고 젠틀하던 그의 눈빛과는 다른 남자의 눈이 느껴졌어요.
그의 말은 또 나의 상상 밖이었답니다. 내 팔 만져봤으니까 이번엔 내 차례인데 난 대체 어디서 그런 대담함이 생겼을까요? 웃으면서 테이블 아래 그의 무릎 위로 내 다리를 올려놓아 버렸답니다. 곧 그 부드러운 손길이 내 발목과 무릎에 닿는 것을 느꼈죠. 잠깐 숨이 멎을 만큼 아찔했어요. 젊은 남녀 둘이 서로 야릇한 수작을 주고받았는데 그 다음은 거리낄 게 뭐 있겠나요? 마침 삼촌도 없었으니까요. 그날 밤 난 그가 제모를 얼마나 꼼꼼하게 한 건지 궁금하던 것을 직접 확인할 수 있었죠. 침대에서 그에게 왜 그곳과 무릎 아래쪽 일부만 밀지 않고 남겨놨는지 물었더니 그는 한참 동안 배를 잡고 웃지 뭐예요. 알고 보니 제모 같은 건 평생 해본 적도 없다는 거예요. 원래 한국 사람들은 서구권 사람에 비해 털이 별로 없고 자기는 한국 사람 중에서도 더 없는 타입이라고요. 게다가 한국 여자들 중엔 평생 다리면도 필요 없는 여자들이 제법 있다는 거예요. 세상에 너무 부러웠답니다. 난 매끈한 몸을 유지하려면 매일 테이프와 크림, 제모기를 손에서 놓을 수 없는데 말이죠. 전신 제모를 꼼꼼하게 할 만큼 자기 관리에 철저한 남자라는 건 내 착각이었지만 덕분에 멋진 밤을 보냈으니 결과는 좋았다고 할까요? 우린 3일 동안 눈이 마주치기 무섭게 서로의 피부가 얼마나 매끈한지 확인했고요. 어느새 삼촌이 돌아와 떠나야 하는 게 아쉽게만 느껴졌답니다. 다행히 7개월가량 계속 중요한 거래가 연결되면서 한 번은 그가 유럽에 한 번은 내가 한국에 하는 식으로 2, 3주마다 만날 수 있었죠. 그렇게 만날 때마다 서로 피부 상태를 꼼꼼하게 확인했다는 건 말할 필요도 없겠죠. 우리 만나기만 하면 뜨거워지는 반쯤 연인 비슷한 관계이긴 했지만 아무래도 서로 너무 멀리 있었기 때문에 더 깊은 사이로 발전하지 못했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거리가 생기고 서로 비즈니스 이상의 의미는 두지 않게 되었어요. 하지만 삼촌이 은퇴하고 내가 회사를 운영하게 된 이후에도 우린 여전히 신뢰하는 비즈니스 파트너로 남아있답니다. 가끔 일 때문에 그가 유럽에 올 때나 내가 한국에 갈 때는 그에게 농담을 해요. 날 만날 땐 꼭 장갑을 껴달라고요. 그의 손을 보고 나도 모르게 만지고 싶어지면 안 되니까 내 제 팔에 털이 하나도 없다고 자기관리 철저히 한다고 오해를 한 덕분에 이건 또 무슨 횡재냐 했던 경험담이었고요. 한때는 뜨거운 사이가 되었지만 너무 멀리 있으니까 자연스럽게 시간 지나면서 쿨한 비즈니스 관계로 남게 되었습니다. 대부분 유럽 쪽 시각 자체가 남녀 관계가 정리돼도 비즈니스와는 확실하게 선을 그으니까요. 저도 그렇고요. 그래서 지금까지도 사업관계 유지하고 있어요. 당시에 있던 일과 서로 나눈 대화들을 여성분의 시각에서 보기 좋게 재구성해봤습니다.
거래처 CEO가 자기 조카랑 온다고 했는데 처음에 공항에 마중 나가서 보자마자 놀랐어요. 모델처럼 늘씬한 각선미를 자랑하는 미녀가 앞에 있더라고요. 근데 안타깝게 거래 파트너의 조카라고 하니까 철저하게 선을 지켜야 했죠. 완벽한 비즈니스 모드. 그런데 이건 마치 닭이 뱃속에 찹쌀을 넣고 인삼 물고 뚝배기 안으로 알아서 들어와 주는 거예요. 팔 만져볼래? 했더니 진짜 만지는 거 보고 와 됐다. 속으로 만세를 불렀죠. 이거야 말로 본능이 가르쳐주는 타이밍 마침. 또 둘만 있는 저녁, 이건 호박이 넝쿨째 굴러왔다. 다른 표현이 없어요. 뭐 그날 밤 둘이 손잡고 건전하게 쎄쎄쎄 하다가 집에 갔는지 어쨌는지는 상상에 맡길게요. 전 건전한 유튜브의 기준을 준수하니까요. 그런데 피부의 촉감은요, 다른 서구권 미녀들과 비슷하게 제모를 잘한 부분은 매끈하지만 안 한 부분은 손끝에 느껴지는 솜털들이 참 많구나. 특히 손이 안 닿는 등 쪽에 제가 다른 영상에서 다뤘던 서구권 미녀들은 전부 냄새난다. 이건 분명히 선입견 맞아요. 분명히 한국 여성들처럼 땀 좀 흘려도 거북한 냄새 안 나는 사람 여럿 있었고요. 희미한 분유 냄새나 애기 냄새밖에 안 났으니까. 하지만 체모에 대해선 선입견이 아니라 유럽 여성들, 미녀들 대다수가 털 많습니다. 물론 무모증인지 의심했을 만큼 팔, 다리 털 거의 안 나는 미녀들이 있었지만요. 대부분은 저보다 확실히 많았어요. 또 유럽 여성들 중 몇 명은 하루만 제모를 안 해도 딱 면도 안 한 내 턱 만지는 느낌이라 그때마다 순간적으로 득도한 기분이 되죠. 오욕칠정이 사라지는 기분. 일단 몸 전체 체모의 양 자체가 평균적인 한국 남자들하고 비슷하거나 많은 것 같아요. 물론 털의 굵기 자체는 남자들보다 훨씬 가는 건 맞는데 분포가 더 빽빽하다고 표현하면 맞으려나요? 보통 한국 남자들 종아리 쪽 덜 수북하게 많이 나는 사람도 허벅지는 조금만 나거나 많지 않잖아요. 저처럼 아예 안 나는 사람도 있고, 근데 만났던 유럽 여성들 거의 3분의 2는 허벅지 앞쪽은 물론이고 뒤쪽도 촘촘하고 가는 털이 수북하게 나와요. 제모 안 하면 진짜로 못 돌아다녀요. 저 때도 제 무릎 위에 갑자기 다리를 올려놨을 때는 스타킹을 신고 있었으니까 만져도 못 느꼈는데 아침이 되니까 왠지 까끌까끌한 느낌이 느껴지고 무슨 내 수염보다 빨리 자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서구권 쪽이 왁싱이나 제모 관련 산업이 발달할 수밖에 없죠. 사실 제가 배낭여행 중에 만났던 많은 미녀들도 여행하는 도중인데 항상 제모는 철저하게 하더라고요. 거의 세수보다 먼저. 그래서 새삼스러운 건 아니었어요.
익숙하지만 익숙해지고 싶지 않은 느낌. 네, 오늘은 서구권과 한국 사람의 체모에 관련한 이야기를 풀어봤고요. 제가 여러 영상에서 서구권 여성들에 대한 왜곡된 선입견을 바로잡는 내용을 말했지만 마이너스 제모만큼은 선입견이 아니에요. 진짜로 털 많이 나니까 물론 한국에서도 털이 많아서 털보 소리 듣는 사람 가끔 보고 여성분들 중에도 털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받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니까 털이 많이 난다는 자체를 비하하는 일은 없어야겠죠. 되도록이면 취향이나 호불호 정도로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내 어린이날이라고 해서 헬로월드 채널에 오는 어린이들은 없을 거고 전부 어른이들만 오시잖아요. 그래도 최대한 건전하게 유튜브의 정책을 준수하는 선에서 수위를 조절하고 가볍게 웃고 알아서 상상할 수 있는 경험담을 꺼내봤습니다. 아무래도 사람의 털 이야기는 잘못하면 조금 불쾌하게 느껴질 수도 있으니까요. 때로는 감동을 공유하고 때로는 유쾌한 기분으로 때로 한국인의 자부심을 느끼는 경험, 때때로 잔잔한 여운도 남는 그런 헬로월드 채널이 될 수 있도록 다양한 시각에서 바라볼 수 있는 영상을 만들겠습니다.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영상이 정말로 마음에 들었다면 슈퍼땡스를 통해 후원해주시면 감사히 받겠습니다. 슈퍼생크스로 후원하는 방법은 지금 화면에 나오는 대로 내용을 참조하셔서 직접 후원할 금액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슈퍼땡스로 후원된 금액은 전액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기부할 예정입니다. 듣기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이게 전부입니다. 모두가 건강하길 바랍니다.